야, 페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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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펜. 야, 페펜. 야, 페펜. 앞으로 와봐, 앞으로 와봐. 2차로 살짝 와봐. 빨리, 빨리, 빨리. 페펜, 빨리, 빨리. 뭐가 진짜일까?
야, 너 왜 그거 있냐?
<laughs> 페펜 블루. 페펜 blue, blue.
마음에 들었어요.
페펜 블루. 블루로 와, 블루. 빨리, 빨리, 빨리. 뭐가 진짜일까? 아, 씨발놈아!
아무거나 하나 시작했지.
도망쳐! <laughs> 야, 페펜, 페펜, 페펜.
아니,
와봐, top 쪽으로. 그 top 우리 집 우물 쪽으로. 뭐가 진짜일까? 이거다! <laughs>
아니 어떻게 이겼노?
이게 바로 야바이꾼 피들스틱. 야, 페펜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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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 페펜 용, 용. 아무나 용 와봐. 빨리 용으로, 용으로. 용 둥지로 빨리, 빨리. 얘들아, 용 둥지, 용 둥지. 뭐가 진짜일까? 이게 진짜다, 야랄놈들아! <laughs> 아깝다. <laughs> 얘들아, 레드로 와봐, 레드로 빨리. 뭐가 진짜일까? <laughs>
아, 난
그 덕분에 용챙님.
옆으로.
어? 개냥이 죽이자! 개냥이 죽이자!
동포. <laughs> 이게 바로 야바이꾼 피들스틱.